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느헤미야서 8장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주시는 귀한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 8장 말씀은 장면이 조금 바뀌는 것 같습니다. 느헤미야서 1장부터 7장까지에서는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의 성벽을 쌓는 그 시작부터 마지막까지의 이야기를 쭉 기록하고 있죠. 그런데 8장으로 넘어갔을 때 전혀 다른 분위기의 이야기가 흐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8장, 9장 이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중요한 하나님의 메시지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부흥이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 8장 말씀과 9장 말씀을 통해서 과연 하나님께서 어떤 음성을 들려주시는지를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체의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하나님은 1차 포로 귀환자들을 통해서 스룹바벨의 지도하에 예루살렘의 성전을 제2성전 혹은 스룹바벨 성전을 건축을 하십니다. 그리고 80년 뒤에 2차 포로 귀환자들이 에스라의 지도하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율법을 연구하는 새로운 말씀 운동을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14년 후에 느헤미야가 3차 포로 귀환자들을 데리고 와서 예루살렘의 성벽을 쌓는 일을 하였고, 그 성벽 쌓기가 마쳐지는 것까지가 바로 거의 7장 마지막 부분의 이야기였습니다. 물론 성벽 봉헌 제사를 드리는 것은 저 느헤미야의 마지막 부분에 나오지만은 이제 성벽을 거의 마쳤을 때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하는 것을 기록하는 것이 8장부터 저 13장까지 흘러가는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은 8장, 9장 특별히 그 중심적으로 보면은 느헤미야는 성벽 쌓기를 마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이 모든 중요한 이야기가 에스라에게로 넘어갑니다. 에스라서에서 본 것처럼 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들 2차 포로 귀환자들을 데리고 와서 말씀 운동을 일으켰는데 그것이 성공적이었는지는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3차 포로 귀환자들을 데리고 와서 성벽을 쌓고 난 다음에 본격적인 말씀 운동이 일어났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전체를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면 알 수 있는 것처럼 왜 8장이 7장 다음에 나왔는가? 왜 느헤미야가 성벽 쌓는 일을 마치고 난 다음에 에스라의 말씀 개혁 운동이 시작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면 재미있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 느헤미야는 참 정말 겸손한 리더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겸손한 리더인가? 그는 하나님이 자기에게 맡기신 일에 충성한 사람이었습니다. 자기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사람이었다는 뜻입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예루살렘의 성벽을 쌓으라고 왔습니다. 그래서 성벽 쌓기가 다 끝났을 때 그는 그의 모든 본분을 다 했고, 이제 그가 비록 총독으로 왔지만은 이 성벽 쌓기를 마치고 난 다음에는 더 중요한 일을 할 수 있도록 다른 사람에게 일을 넘겨줍니다. 바로 에스라에게 넘겨줬다는 이야기입니다. 성벽을 쌓는 중요한 목적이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이스라엘 땅으로 다시 돌아와서 바벨론에서 돌아온 포로 귀환자들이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것이었습니다. 민족의 정체성의 회복은 두 가지를 통해서 일어났습니다. 하나는 성전을 쌓는 것이었고, 성전 중심의 예배, 성전 중심의 삶을, 여호와 하나님 중심의 삶을 회복시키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진정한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토라, 모세 오경 안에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민족의 정체성, 크리스찬의 정체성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들에게 제일 중요한 첫 번째가 바로 성전이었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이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출중한 지도자였습니다. 그래서 그가 성벽 쌓기를 마쳤을 때 가장 중요한 본연의 의무는 성벽 자체가 아니라 바로 예배를 회복하고 말씀을 회복한 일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 사실 때문에 느헤미야는 자기의 본분을 다했을 때 이제는 자기는 무대에서 잠깐 나오고 그 다음 에스라를 무대 위에 세워서 하나님이 진정으로 하기를 원하시는 것, 그것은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을 다시 확립시키고 성전 예배를 활성화시키고 말씀 운동을 일으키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는 자기 자리를 비껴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진정한 겸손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 자리를 지키는 바른 지도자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성벽을 쌓는 정치인이었습니다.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일을 느헤미야가 마쳤을 때 그는 자기의 임무를 마쳤다는 걸 알고는 성벽을 쌓고 난 다음에 바로 이제는 성전 예배를 중심으로 하고 또 말씀의 운동을 일으키는 일에 집중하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제 7장에서 본 것처럼 7장 1절에서도 성벽을 다 쌓고 문짝을 달자마자 한 일이 뭡니까? 찬양하는 자를 세우고 레위인을 세웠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벌써 성벽을 쌓자마자 느헤미야는 그 다음 단계로 하나님의 백성이 나아갈 일을 위해서 자기는 자리를 슬쩍 비끼면서 그 일을 할 수 있는 모든 토대를 쌓아나가는 걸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참 겸손하고 참 주도 면밀하고 참 하나님 앞에 진실한 리더라는 걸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참된 의도를 이루기 위해서 자신은 뒤에 바로 무대 뒤로 사라질 수 있는 리더, 이게 진정한 리더가 아닐까요? 저는 오히려 이 8장 말씀을 읽으면서 느헤미야의 이름은 그냥 한두 번밖에 안 나옵니다. 그런데 거기에 중심 무대 위에 나온 사람이 에스라라는 사실 때문에 깜짝 놀라는 거예요. 사실 느헤미야가 에스라 뒤에 3차 포로 귀환자를 데리고 돌아와서 더 중요한 일을, 눈에 보이는 일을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더 중요한 일이 뭔지를 알고 있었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삶을 살아가고자 합니까? 소위 오늘날 그런 말을 사용합니다. Kingdom Ministry, Kingdom Mind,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마음을 지녀야 된다. 내 일을 잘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모든 것을 주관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모든 것을 다 해야 직성이 풀리는 그런 리더가 아니고, 나의 자리를 다 하고 난 다음에, 나에게 맡긴 부르심을 다 하고 난 다음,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을 그 자리에 무대에 세울 수 있는 그런 겸손함, 뒤로 물러설 수 있는 겸손함, 이것이 진정한 리더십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저는 깊이 하게 됩니다. 이것이 서론 부분이지만은 전체 느헤미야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듭니다. 여러분이 저와 같은 마음이라고 저는 그렇게 동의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8장을 보면 크게 단락을 나누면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 그 다음 두 번째 단락은 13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두 단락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중요한 음성이 있을 것입니다. 1절부터 12절까지에 보면은 여기에 중요한 말씀의 개혁이 일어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에스라를 중심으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가르쳤고 백성들은 기쁨으로 그 율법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 그리고 그 말씀 앞에 회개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한번 살펴볼 것은 1절부터 12절, 특별히 1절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본성에 거하였더니 7월에 이르러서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지고 오기를 청하매, 7월 1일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남자 여자 무릇 알아들을 만한 회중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오전까지 거의 아마 6시간 정도 남자 여자 무릇 알아들을 만한 자의 앞에서 읽음에 뭇백성이 그 율법 앞에 귀를 기울였는데 하면서 쭉 이야기가 나옵니다. 에스라는 가운데 서고 양쪽에 6명씩 이렇게 레위인들을 세워가지고 에스라가 말씀을 율법을 가르치면 히브리 말로 했겠죠. 원문이니까. 그러면 그 당시에 아람 말을 주로 썼기 때문에, 아람 방언을 썼기 때문에 히브리 말을 못 알아듣는 유대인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레위인들이 이 에스라의 말을 듣고는 그것을 통역해주고 알아듣게 설명을 해주는 작업까지 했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질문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7월, 그리고 2절에 보니까 7월 1일, 7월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7월은 굉장히 중요한 절기가, 가을 절기가 세 가지가 나오는 그런 달입니다. 히브리 말로는 티슈리월이라고 합니다. 그 티슈리월 1일은 나팔절, 그들에게는 로시 하샤나라고 해서 신년입니다. 새해가 7월 1일에 벌어집니다. 그게 우리나라 달력으로, 우리 양력으로 하면 거의 10월 중순쯤 된, 그러니까 추수 시절입니다. 그 해의 추수를 다 마치고 나서 새해가 시작되는 거예요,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이 모든 영혼의 추수를 마치고 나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와 똑같은 개념입니다. 새해의 개념은 이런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가 있겠죠. 아무튼 7월에 이르러서, 그러니까 이 나팔절, 첫 번째 7월 1일에 나팔절 혹은 로시 하샤나라고 하는 그때, 그 다음에 7월 10일은 대속죄일, 히브리 말로 숙곳이라고 합니다. 그건 대속죄일. 그 다음에 7월 15일 되어서 장막절 혹은 초막절 혹은 수장절이라고 하는 곡식을 저장하는 절기, 가을 절기, 마지막 추수하고 나서 곡식을 다 창고에 저장하는 그 절기가 장막절, 초막절, 수장절 같은 내용인데 일주일 동안 절기를 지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질문은 7월 달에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 앞에 모여서 학사 에스라에게 율법을 좀 가르쳐 달라고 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들이 이 절기를 알아서 그랬을까? 아니면 우연히 일치한 것이었을까? 성경을 살펴보고 오늘 1절과 13절을 살펴보면은 7월에 하나님의 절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우연의 일치 혹은 하나님의 경륜에 의해서 모든 성벽을 쌓고 난 다음에 7월 가을 이 추수 때가 다가온 거예요. 그때 아마 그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서도 절기를 아는 사람이 있기는 있었겠죠. 우리 전부 가서 학사 에스라에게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칠 자가 있다고 하는데 에스라가 왔는데 그에게 가서 말씀을 좀 배우자. 율법을 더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다. 우리가 포로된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이니까 에스라를 통해서 말씀을 배우자는 제안을 했을 것이고, 모든 백성이 수문 앞 광장에서 이 에스라에게 부탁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서부터 하나님의 부흥은 시작된 거예요. 부흥의 첫 번째 모멘트는 뭐냐? 백성들이 스스로 원했다는 것입니다. 지도자가 억지로 잡아당기고 말씀을 배워야 한다, 이것이 아니라 진짜 부흥은 밑에서부터, 청중으로부터, 하나님의 백성으로부터, 교회 성도로부터 우리 말씀을 배워야 되겠습니다 하는 마음이 일어났고, 이것이 말씀운동의 주역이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와 더불어서 에스라라는 말씀에 능한 리더가 있었다는 사실, 지도자가 있었다는 사실 뿐만 아니라 에스라와 함께 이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레위인들이 준비되어졌다. 그런 면에서 느헤미야가 위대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스룹바벨, 에스라, 느헤미야 이 세 사람이 모두 공통적으로 포로 귀환자들을 1차, 2차, 3차를 데리고 올 때 의도적으로 제사장, 레위인들을 바벨론 전역을 찾아다니면서 그들을 찾아내 가지고 데리고 옵니다. 그들 심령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고 성전 하나님의 예배를 구축하고 확립하고자 하는 그 열망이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했을 때 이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이 같이 왔기 때문에 좀 이와 같이 백성들 가운데 말씀을 사모하는 운동이 백성들로부터 자발적으로 시작됐다는 것, 이게 말씀 운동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심령 속에 그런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없으면 아무리 리더가 말씀을 배워야 된다, 새벽기도 나와라, 예배의 생명을 걸어야 된다, 소용이 없다는 이야기죠. 어떤 면에서는. 자, 그래서 첫 번째 이니셔티브는 백성들이 가졌다. 두 번째, 그러나 말씀에 능한 에스라가 있었다. 세 번째, 에스라뿐만 아니라 레위인들이 준비되어져 있다. 이를 통해서 그들이 율법의 말씀을 듣기 시작합니다. 우연히도 7월 1일입니다. 나팔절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막 백성들에게, 이 신년이니까 어쩌면 나팔절이라는 개념보다도 그들은 로시 하샤나, 로시는 머리고 하샤나 그 해, 그 해의 머리, 새해인 것입니다. 그들은 전통적으로, 율법적으로가 아니라 전통적으로 이 로시 하샤나를 새해로 지켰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새해에 하나님 말씀을 듣자고 몰려왔고, 말씀을 듣는데 새벽부터 정오까지 6시간 내지 8시간을 스트레이트로 말씀을 전부 일어서서 듣고, 레위인들을 통해 통역을 듣고 말씀을 깨닫고 이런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8절에 레위 사람들이 다 그 처소에 있는 백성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는데, 8절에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으로 그 낭독한 것을 깨닫게 하니까 9절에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무슨 말입니까? 말씀을 깨달으니까 회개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런 말씀을 우리 백성에게 주셨는데 우리가 이 말씀대로 행치 아니하였다는 진정한 회개가 말씀을 통해서 시작됐다는 거예요. 부흥은 백성으로부터 시작되어야 되고, 말씀을 배운 것부터 시작되고, 말씀을 깨닫는 것부터 시작되어야 되고, 그 말씀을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회개가 될 때 결국 진정한 부흥은 시작되는 것입니다. 1907년도에 평양에서 대부흥이 시작될 때 그것도 역시 장대현 교회에서 회개를 통해서 시작됐다는 걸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하나님의 부흥운동은 말씀을 통한 회개입니다. 그 가운데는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한 리더가 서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1절부터 12절까지에서 나타나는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런 에스라의 말씀 사역의 결과로 백성들 가운데 진정한 회개가 일어났고, 뿐만 아니라 13절부터 <clears throat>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이런 말씀을 통해서 회개와 더불어서 말씀에 대한 열망이 더 가속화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13절에 보니까 그 이튿날 그 뭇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그러니까 영적 지도자와 그 사회적 지도자, 공동체의 지도자들이 다 몰려와 가지고 말씀을 더 배우자, 에스라에게 더 부탁을 합니다. 율법책을 그래서 연구하다 보니까 어라, 지금 7월달이 굉장히 중요한 절기구나. 이거 초막절을 지켜야 되네. 그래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초막절 행사를 했다는 사실을 오늘 또 13절부터 18절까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7일 동안 성회를 열고 7일 동안 말씀을 선포하고 말씀을 읽고, 여러분 그래서 지금도요, 초막절에 여러분이 예루살렘에 가보시면 통곡의 벽 앞에서 일주일 동안 전 유대인들, 뭐 아프리카 유대인, 그 다음에 지중해 연안에서 온 셰파라딤 유대인들, 그 다음에 또 아시케나지 유럽 쪽에서 온 유대인들, 미국에서 온 유대인들, 뭐 남미 쪽에서 온 유대인들 다 모여가지고 자기들끼리 모여서 통곡의 벽 앞에서 말씀을 하루 종일 읽고 스피커를 대놓고 기도하고, 이런 역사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때 시작된 전통이에요. 이 에스라로 말미암아 시작된 이 초막절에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고 말씀 앞에 회개하는 운동이 바로 그때 시작됐다는 걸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8장 전체 제가 일부러 아주 쉽게 전체의 줄거리와 전체의 분위기와 그 당시의 배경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부흥, 이 주제입니다. 부흥은 말씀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부흥은 하나님의 말씀에 능한 리더가 있을 때 그 말씀을 깨닫게 해주고 그 깨달음을 통해서 시작되어집니다. 두 번째, 부흥, 그것은 회개를 통해 시작되어집니다. 진정한 회개는 그냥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는 정도가 아니라 말씀을 깨달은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행치 않았다는 그 인식으로 말미암아 깊은 회개가 있을 때 참된 부흥은 시작되어진다. 그 다음 부흥의 지속, 부흥의 연속은 어떻게 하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열망이 있을 때 부흥은 지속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깊이 깨달을 수 있는 중대한 교훈입니다. 저는 이런 말씀의 부흥이 한국교회 안에 전 세계에 일어나기를 간절히 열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함께 매일매일 말씀을 배우면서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뭘 말씀하시는지, 나는 진정 그 말씀을 따라 살았는지 살피고 내 내면에 비추어서 회개하고 또 말씀을 더 열망하고 또 회개하고 우리 심령을 깨끗이 씻어서 주님 오시는 날 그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하십시오.